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11장 1절로 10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사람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한 가난한 소년이 일을 마치고 집에 올 때마다 멀리 강 건너편에 있는 집이 황금유리로 반짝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소년은 생각했습니다. 아, 황금유리로 된 저 집에 사는 사람은 얼마나 행복할까? 그러면서 자신의 처지를 보면 비참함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소년이 큰 결심을 하고 그 황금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집에 찾아가서 살펴보니 그 집과 유리창은 황금이 아니었습니다. 창이 많은 그 집은 노을을 받아 황금빛으로 빛날 뿐이었습니다. 소년이 허무한 확인을 하고 멀리 있는 자신의 집을 보았을 때 자신의 집도 노을빛을 받아 황금빛으로 번쩍이고 있었습니다. 이 글은 파랑새를 찾아서라는 책에 나온 글입니다. 요즘은 초여름이라 곳곳마다 아름다운 꽃이 만발하고 싱그러운 새순이 짙어지면서 온 산천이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싱그러운 새순도 가을이 되면 단풍으로 물이 듭니다. 저는 요즘 느끼는 것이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여졌을 때가 어쩌면 꽃보다 더 아름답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단풍이 아름다운 색으로 곱게 물들여졌을 때입니다. 그런데 잘 물들지 않는 나무에 가서 자세히 살펴보면 무엇인가 문제가 있습니다. 나무가 병이 들었거나 자연과의 조화에 문제가 있을 때 그 나무는 단풍도 들지 못하고 추한 모습으로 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 옛날에는 수명이 50세 정도였을 때가 있었습니다. 물론 아주 더 오래전에는 더 짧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환갑 때까지 사는 사람들이 잘 없었고 그래서 환갑잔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고령화 시대가 되다 보니 인생은 60부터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황혼이 아니라 황금기로 생각합니다.
70세 나이에 의술의 힘을 빌려 50대처럼 하고 다닙니다. 그게 요즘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황혼 이혼이 엄청나게 늘어난 것입니다. 전에는 이제 얼마나 더 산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참고 살았지만 이제는 황금기라고 생각하고 자기 인생을 찾느라 참지 않고 황혼이혼을 하는 추세입니다. 오늘 본문에 입다라는 사사가 바로 황혼을 황금빛으로 물들인 사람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름다운 노년을 살다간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입다는 출생부터 불행하게 태어났습니다. 길르앗이 기생과의 사이에서 낳은 첩의 자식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본처가 낳은 아들들에게 쫓겨났는데, 쫓겨난 이유가 너는 다른 여자의 자식이니 우리 아버지의 기업을 잇지 못하리라는 이유에서였습니다. 유산을 줄 수 없다는 것이 그 이유에서였습니다. 입다는 그때부터 가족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동네 잡류들과 함께 생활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동네 건달들을 몰고 다니면서 젊은 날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입다에게 인생 말년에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침공해 온 것입니다. 제일 다급해진 사람들이 바로 길르앗 거민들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리적으로 길르앗이 암몬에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길르앗 장로들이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 모였지만 길르앗 족속 중에서 군사적 리더가 될 만한 사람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입다를 찾아온 것입니다. 지금 길르앗의 상황이 바로 그런 상황입니다. 평소에는 잡류들의 우두머리라고 경멸했었지만 막상 전쟁이 나니까 군대 장관을 세울 만한 인물이 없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입다만한 인물이 없었던 것입니다. 자신의 과거를 생각하면서 입다가 그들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너희들이 옛날에는 나를 기생의 아들이라고 쫓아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내게 도와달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급해진 길르앗 사람으로서는 입다에게 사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입다는 그들에게 약속을 받고 군대 장관으로 취임을 하게 됩니다.
길르앗의 약속대로 입다는 암몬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사가 된 지 6년 만에 죽었는데 길르앗의 성읍에 장사되었다고 사사기 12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젊어서는 그야말로 잡류들과 어울리면서 살았지만 말년에 복을 받아서 자기 생애 최고의 명예와 지위를 회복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사명을 붙잡았기 때문입니다. 사명을 붙잡고 사는 사람은 인생의 황혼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사람입니다.
In the beauty in the shade.